자, 엘지에너지 솔루션은 청약해야죠.
해야죠.
네.
네, 해야 되는 게 맞고요.
네.
아무리 좀 치사하고 더러워도 찾을 건 찾자 라는 관점 쪽에서 어,
네. 네. 어, 치사하고 더러워가 더티네요. 더럽고 치사하다.
더치.
더티하다.
네.
네, 더치.
그래서 더치 커피를 한 잔 사왔습니다. 네.
네, 청약 일단 한다.
그래서 네.
네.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래도 기회가 그나마 지금 그쪽에 다 쏠려 있는데 그래서 그냥 저는 오늘 아침 열 시 칠 분에 했습니다.
그러게요. 주는 거니까. 음.
그냥.
<laughs>
<laughs> 뭐 아무 생각도 없이.
일억?
네?
일억?
아, 현금이 너무 <laughs> 많은데 이걸 가지고 또 뭘 합니까?
네, 네.
그래서 그냥 에이, 그냥 다 밀어넣습니다.
네, 근데, 해, 예. 네, 네.
네.
얼마나 받는지 한번 다음 주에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어, 상장은 이십칠 일이죠?
이십칠 일입니다.
이십칠 일이고 다음 주에 오시니까, 아, 그 상장하고 매도 전략은 그때 해도 되겠네요. 다음 주죠?
네, 근데 그냥 더 단순하게 드는 생각은 이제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내일까지 해서 만약에 좀 청약이 뜨겁다라는 기조가 나오게 되면 살짝 대안으로 하는 엘지화학 같은 경우가 조금 더 부각받을 수 있겠죠.
네. 음. 그러니까요.
예.
어쨌든 엘지엔솔 얘기는 어쨌든 내일까지니까 청약, 어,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상장할 때 매도 전략은 다음 주에 하도록 하고, 이차 전지에 관한 섹터, 그럼 엘지에너지원에 대한 부담은, 수급 부담은 덜고 어쨌든 간에 상장하게 된다.
네. 그러시죠. 예.
칠십 조, 백 조짜리가 온다 그러면 이차 전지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이제 그게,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여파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쪽인데, 그걸 보기 위해서 잠깐만 한번 지금 지수 자리가 어딘지 한번 보게 되면요.
음, 음. 네.
일단 지금 현재가 코스피 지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밑에 제가, 어, 제가 즐겨보는 이격도를 같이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보통 아시는 것처럼 이격도 하게 되면은, 어, 기준점과의 이격이 얼마나 벌어져 있느냐, 이걸 그렇죠.
괴리들이 나타나는 거죠. 괴리. 네.
예, 확인하는 거죠.
음.
근데 그런 관점에서 저는 이 검은 선이 그냥 오십오 일선 이거를 많이 보다 보니까 거기와의 괴리를 얼만큼 벌려졌느냐라고 봤었을 때 보통은 이십일 선 많이 봅니다. 근데 보통 그래서 한 백 대와 구십 대를 많이 가리키죠. 그래서 이게, 어, 지금 어떻게 보면 백 대 근접해서 크게 못 벗어나간다라고 하게 되면 이런 자리, 이런 쪽이 약간, 어, 더 못 가네? 라고, 뭐래? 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자리들이죠. 그런 쪽에서 지금은 들어가는데 지금 시장 분위기는 상당히 횡행합니다.
음.
그런데 아직까지 지난번, 어, 빠르게 하락해서 이 사-, 하락 각도와도 좀 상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격도나 이런 여러 가지 지표들은 그래서 빠르게 내려가서 지난, 어, 급하게 큰 음봉을 만들었던 때보다는 아직까지는 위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자 심리는 그쪽 버금가기에 지금 안 좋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아직은 조금 더 밀릴 수 있는 여유 아니면 더, 어, 흔들릴 수 있는 여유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게 만약에 내일, 어, 급하게 장중에 밀렸다가 돌아오는 현상들이 나온다든가 이런 변화가 나오면 내일 거의 한번, 어, 완성이 되는 패턴이 나오지 않나라는 쪽에서 지금 자리는 어떻게 보면은 또 지난번 뭐 저점대 이천팔백 선과 거의, 어, 한번 또 변화가 나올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특히 지금은 쉽게 말씀드리면 박스권이 깨진 상황들이고요.
음.
또 자세히 보게 되면 주봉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어, 주봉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지지하려고 버텼던 가격대가 이제 밑탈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경종이 들어오는 시점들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아마 이게 잘못됐다기보다는 아마 이제 기준선 안쪽에서 빠르게 돌아온 게 확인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아마, 어, 지금 혹시나 이번 주에도 역시 주봉의 힘을 믿는다라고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지금 이, 이천구백십 선까지는 올려줘야 되는데, 그러면 수목금 나머지 기간 동안에 이 위쪽으로 와줄 수 있을까요? 라고 봐야 되는데, 개연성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오, 목요일 금요일 폭등이네요. <laughs> 네, 뭐 그렇게 또 해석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좀 무거워져 있다라는 쪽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하나 어, 코스닥 쪽 잠깐 한번 보게 되면은 코스닥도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기조로 보게 되면은 어, 코스닥도 이제 주봉 압박 나오고 있고요. 거기다가 일봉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아직 이격도가 지난번, 지난번엔 그래도 십일월 달 때 충격보다는 조금 더 저점을 내려가고 있는 상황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직은 조금 더 흔들릴 수도 있겠다라는 쪽을 암시를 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확, 확인을 좀 해야 된다.
네.
전 저점을, 그죠?
네.
이천팔백이십 선인데요.
네.
네. 지수 시장 얘기를 조금 더 덧붙여 주셨고요.
네.
엘지 엔솔 관련해서요. 네, 이차전지 분석할게요.
네.
이차전지 사실 그동안 뭐, 어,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 계속 기다렸잖아요.
네.
그죠? 결국은 이 문제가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뭐 소재주도 그렇고 다들 기다렸는데 일단 먼저 움직이는 거는, 아, 셀 업체들이 먼저 좀 움직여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지금 기조로 보게 되면 이제 반대적인 현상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즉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그렇게 각광을 하고 만약에 뚜껑을 열었더니 다른 사람들이 다, 어, 관심이 높아졌더라.
네. 음.
그런데 우리도 배터리 하는데 왜? 라고 하는 셀 메이커들이 다시 재부각을 받다 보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또 오늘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좀 최근에 움직인 게 없다 보니까 더 강했죠.
예, 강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계속 뭐 같은 얘기 반복드리지만 정유 쪽의 시장 가치가 한 이십 조는 충분히 그 이상은 최소한 된다고 생각되는데 지금 현재 이십오 조 정도라고 하게 되면 이게 과연 전혀 안 돼.
음. 음. 이십오조. 배터리 부분은 관여 안 돼 있다. 음. 음.
삼성 에스디아이랑 비교해 봤을 때, 어, 한 팔, 구조 정도 더 줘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은, 어, 그럼 지금 이 오조가 아니라 배터리 가치만 하더라도 팔, 구조를 더 준다라고 하게 되면 한 삼십 조 근접으로 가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고 관점 쪽에서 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바라보는데, 그게 시장에서 이제 상대적인 논리가 좀 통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렇다고 정유 쪽이 또 안 좋은 게 아닙니다.
네. 음.
정유 쪽 지금 정제마진이, 어, 어제자 기준으로 보다 보니까 싱가포르 복합 정제마진 십 달러대까지 들어가더라고요.
저 흐름 좋죠. 네. 네.
그러면 이제 과거에 한참 사 달러, 오 달러대에서 멈칫멈칫하고 마이너스도 났던 이런 정제 마진이 계속, 어, 십 달러대까지 가기 시작하게 되면 일단 기름 가져오는 족족 정유해서 팔면은 다 수익으로 바뀌는 상황들이죠. 그래서 지금 정제 마진과 관련된 동향도 괜찮다라고 되면 이 두 가지가 끌었을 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뭐 올랐으니까 이런 얘기 드린 것 같아서요. <laughs> 그냥, 어, 괜찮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거기다 이제 또 가장 부담은 소재 쪽이죠. 한동안 시장을 한 일, 이 년 동안 네, 이끌었던 대표주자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예, 이런 쪽, 그렇죠.
그렇죠. 이끌었던. 음. 에코프로, 엘엔에프, 네. 첨보, 네.
뭐 이런 종목들의 대주, 대, 네.
음. 제주전자재료, 코스모신소재.
와, 역, 아, 그러세요?
네네. 아, 보고 있는 거예요. 네. 네네.
<laughs> 네, 아, 그냥 전, 전문가 하셔도 될 스타일이신 분데, <laughs> 네, 멋지십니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진행하면 안 될까요?
밑에 좀 써주세요. 그럼 바꾸, 자리 바꿀까요?
아유, 아니, 아, 예, 어, 진행 욕심은 전혀 없는데 거기가 더 따뜻해 보여가지고요.
<laughs> 네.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됐었을 때 이쪽은 한때 또 시장에서 많이 올랐지만은 지금 기조가 이쪽 같은 경우 지금 이차 전지 관련된 이티에프 보게 되면 그냥 일 위는 거의 어, 에코프로 비엠이지 않습니까?
음.
가장 많이. 그리고 또 엘지화학도 거의 들어와 있고.
음. 들어가 있는 게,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이쪽에서 일 위는 당연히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넣어야 되다 보니까 일, 이 위 쪽에 있던 것들 줄이는 과정들이 나오고요.
음.
그리고 또 나머지도 어, 조금씩 다 드르륵 정리를 해서 이쪽을 자리를 비워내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현상들이 이차전지 이티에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만약에 이게 자금들이 또 시장에서 유입되느냐 아니냐의 또 차이도 있겠죠.
음.
자금이 유입되면서 또 이제 선순환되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어, 우리 이티에프로 자금들이 계속 들어온다라고 하게 되면 이거를 더 똑같이 같은 수량으로 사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나올 수 있는 부분들도 하나의 또 중요한 단서겠지만 지금 기준으로는 어, 정리할 거 줄일 거 줄이고 하는 과정이 나왔다라고 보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소재 쪽을 보면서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어, 너무 비싸다. 지금 증설하고 앞으로 일, 이 년 가게 되면 지금보다 뭐 두 배, 세 배 다 실적 나올 거라면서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비싸도 된다고 하는데 막상 또 이 고퍼주의 순환 시대가 들어왔죠. 어떤, 어, 미국에서 긴축을 한다라고 하다 보니까 미국의 고퍼의 대명사 나스닥과 기술주들이 흔들리다 보니까 국내 시장에서도 딱 고민이스러운 게 어, 글로벌 시장에서 고퍼는 안 된대 라고 하고 있는데 소재 쪽도 보니까 고퍼 쪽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어떤 관계로 가져가야 될까 보니까 일단 좀 줄이고 보자. 이런 현상들도 같이 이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연결은 되되 아마 제가 보기에는 어, 이런 일련의 변화가 다 끝나고 여전히 그래도 이 차 전지는 성장한다 라는 쪽에 대한 믿음과 또 강한 확신이 들기 시작하게 되면 여전히 다음 자리 가겠죠.
네.
근데 시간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들을 오히려 또 눌림목이나 변화가 들어왔을 때는 또 계속 대응하는 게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인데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음.
또 하나 장비 쪽은 보게 되면 최근에
장비가 좀 주목받는 거죠. 관계 사실 소재 갈 때 별로 관계 없으니까.
네, 이럴 땐 관우도 유비나 관우도, <laughs> 예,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예, 장비가, 예, 부각을 받는데, 어, 장비 쪽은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렇게 상장 잘해서 돈 많이 이제 차익 나올 거 아니냐.
네. 음. 음.
어, 그러면 나머지 뒤에 에스케이 쪽도 그렇고 다, 어, 이제 상장 절차를 밟게 되면은 물적 분할해서 짜증나지만 그래도 회사 입장으로 보게 되면 투자를 많이 할 거기 때문에 그동안 장비업체들 한 실적을 보게 되면 어, 대부분의 장비업체들이 거의 다 그랬습니다. 일, 이 년 동안에 수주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적자 나고 또, 또 장비업종들의 가장 큰 현실은 어, 지금까지는 장비업종에서 내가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어 라고 하는 것보다 영업을 할 때 약간, 어, 저희가 얘기하게 되면 예전에 우리 엘지화학 출신 분이 우리 이사십니다.
음.
이러면서 약간 인맥관계로 또 영업한 것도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기술력은 중국 업체들도 상당히 많이 쫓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반도체 장비와는 다르게 이차전지 장비는 기술력에서 독보적이다라고 하는 회사들이 뭐 다섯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아직은 좀 범용 장비를 생-, 생각하는 것들은 그렇게 크게 실적들이 좋지 못하다 이런 쪽으로 보여지다가 그래도 이제 물 들어온다 이런 관점이 나오다 보니까 최근에 많이 움직였는데, 근데 조금 아이러니한 얘기는 어, 최근에 가장 많이 올라온 장비주 중에 하나가 엠플러스입니다. 네, 이 회사가 어, 가장 많이 납품하는 쪽은 에스케이 향이거든요.
네.
근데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한다고 왜 본인이 그렇게 득, 득달하면서 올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쪽에서 일단은 장비주가 기대감이 또 강하게 불러일으키면서 지금 온다고 하더라도 제가 보기엔 결론적으로는 이게 아직까지 실적 흐름들 안 나왔고, 그러면, 어, 투자를 많이 할 것이다. 그래서 수주를 많이 받을 것이다.
어제 많이 밀렸었잖아요.
네, 조금 좀 그렇습니다.
음.
<laughs> 어, 아직 실적 뚜껑 열어놓으면 그렇게까지는 안 들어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수주 가능성 때문에 올라갔다고 하게 되면 언제든지 흔들릴 수는 있겠죠.
음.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앞으로, 저 최근에 이제 그거, 그런 거 있죠. 끝나고 나게 되면 공시 관련돼서 이렇게 쭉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 좀 체크하셔서 이차전지 장비주들이 수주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 일, 이 년 동안에 공백이었던 실적들이 회복이 돼야, 그래야 이제 아, 주가가 이제 value를 계산할 수 있고 싸다라는 논리가 나오는데, 지금은, 어, 최근에 뭐 한 두 배 가까이 올라서 value가 이만큼 비싸다고 하게 되면 지금 실적도 안 올랐는데 거기 이게 될까라고 하는 어떤 의문이 나오게 되면 주가가 또 흔들리겠죠.
음. 그럼 장비도 아니라고요?
네.
소재도 아니고?
소재는 기다렸다가 사야 된다.
네.
네.
장비는 아니고?
장비는 어, 제가 보기에는 경쟁력 없는 업체들 지금 올라간 종목들 상당히 많거든요.
음. 네.
그런 것들은 빼고, 네, 보게 되면 하나 정도, 한두 개 정도로만 압축하는 게 좋겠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그래서 <laughs> 결론은 뭐사라고 하게 되면 그냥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조정시 한번 보자 라는 쪽, 네, 이노베이션은 후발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따라갈 것이다 라는 관점들인데, 하나 단점은 또 많이 올랐습니다.
음. 이노베이션, 네. 음. 음.
지금 기준으로 보게 되면 계속 추세 따라서 주르륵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이런 쪽에서
그러게요. 오, 은근 한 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저점에서.
네, 어, 이런 상황이라고 하게 되면 어, 대형주인데도 시장과 정반대로 갔죠.
네.
네, 그래서 어, 기대감 여전히 높은데 단기적으로 이격 부담도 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직전 고점 때 살짝 넘어가다 보니까 이 밑에서 보는 게 좋겠다는 관점에서 아마 지금 어, 한 이십칠만 원대 이상에서 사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요. 그 밑에를 노리는 게 좋겠다라는 관점 쪽에서 좀 더 눌림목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또 하나 관심 있는 쪽은 하나기술인데요.
하나기술.
네.
이거 반도체 장비 아닙니까, 원래?
어, 이차 전지 또, 예.
아, 이차전지, 아, 새로 상-, 신규 상장했던 적이군요.
맞습니다. 예.
아, 아, 네네네.
하나머티리얼 이런 쪽이 아니고요.
음.
어, 이차 전지 쪽에서 웬만하면 다는 원통형, 파우치형, 각형 다 합니다.
음.
거기다가 배터리 삼 사 다 들어갑니다.
네.
다, 다 이력이 있고, 어, 이제 우리 저 증설해야 될 텐데 하게 되면 그때 바로 나타나겠죠. 형님! 이러고 그럴 수 있는 대표적인 상황이어서 아마 최근에 저 좀 단기적으로 많이 조금 올-, 어, 저 시장 대비해서 강했던 부분들을 어느 정도 나오게 되면 딱 이 자리 같고요.
음.
어, 그러면, 어, 지금 상대적으로 약간 매물 받는 자리 정도쯤에서는 한 번쯤은 또 접근할 수 있지 않나라는 쪽에서 그 정도의 좀 눌림목까지 좀 기다려보는 게 좋겠다.
음, 하나기술도 올랐다가 좀 늘렸군요.
그런 관점 쪽에서. 네네.
음.
그래서, 어, 아직은 좀 과열시키고 있다라는 관점 쪽에서 다음 자리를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예.
그리고 저희가 또 잘, 어, 그것도 해? 라고 하는 대표적인 회사가 에스에프에이가 있습니다.
공장 자동화, 로봇 관련할 때도 언급되고.
네. 로봇도 되고 공장 자동화 에프에이 쪽도 되고 이차전지 쪽도 되는데 장비 쪽에서도 이제 전혀 없죠.
네. 음. 네. 아, 주가, 주가 오른 건 없는데? 음, 음,
이렇게 묵직한 종목은 테마주로 전혀 반응이 없더라고요.
음.
근데 지금 보니까 검사 장비 쪽에서 이차전지 공정검사 장비 쪽에는 지금 꽤 의미 있게 매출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만약에, 어, 추가적으로 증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증설하고 메이커들이 좀 관심이 높다라고 되면 이쪽에서도 분명히 실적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는 나중에, 어, 뒤늦게 반영되겠죠.
음.
어, 우리도 이차전지 장비인데? 그러면서 움직였을 때의 변화 하게 되면 이런 것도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